그 어떤 문제도 피해갈 수 없는 수학의 맥심 백은하입니다. 자, 여러분, 아주 더운 여름, 여러분들의 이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해줄 강의를 선생님이 딱 준비했지 않겠습니까? 자, 이 강의는 과연 누구를 위한 강의냐? 자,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고등학생이 되기 전에 꼭 알아야 하는 중등 수학. 즉, 너희들은 중학교 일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까지 모두 다 고등학생이 될 거란 말이야. <laughs> 그치? 요렇게 고등학생이 되기 전에 꼭 알아야 하는 중등 수학. 타겟은 중학교 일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까지 우리 강남인강에 있는 모든 선생님의 제자들이 바로 다 타겟이다. <laughs> 자, 사실 선생님이 이 강의를 기획하게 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선생님이 현장에서 고일부터 이제 고삼까지 수업을 하고 있는데 고일 학생들 중에서 고등 수학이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 저는 고등학교 수학은, 중학교 수학은 쉬웠는데요. 고등학교 수학이 너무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선생님이 이 학생들을 만나서 이제 내용을 설명하고 개념 설명을 하고 학생이 문제 푸는 거를 보고 하면 결국은 이 친구들이 고등 수학이 어려운 게 아니라 중등 수학에 대한 확실한 복습이 되어 있지 않았다. 그래서 중등 수학에 대한 확실한 복습을 원하는 학생들을 위한 강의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이제 중일부터 중삼이라고 하면 이거를 이제 예비 고, 고등부라고 한번 해볼게요. 예비, 이제 고등학생이 될 거니까. 그래서 예비 고일이 되기 위한 학생들을 위한 강의이지만 실제로 중등 수학에 대한 확실한 복습을 원하는 학생, 기초가 부족해서 내가 고등 수학을 준비하는데 기초가 너무 부족하다. 그래서 저는요, 항상 수학이 어려워요. 그렇다고 해서 수학이 어렵다고 해서 너희들이 고등학교 가서 어렵게 느끼는 친구들, 고등학교 가서 수학을 포기하는 수포자가 되는 거는 원치 않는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라도 새로운 마음으로 열심히 한번 수학을 공부해보고 싶습니다 라는 학생들을 위한 그런 강의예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 강의는 요런 학생들을 위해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자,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랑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배웠었던 모든 수학을 한번 생각해보면 대부분 일 학기 때 대수를 배우고 이 학기 때 기하를 배우게 돼서 자, 대수가 일 학년 일 학기 때 이 학년 일 학기, 삼 학년 일 학기랑 연결이 되고, 자, 기하도 일 학년 이 학기 때 도형 배웠던 게 이 학년 이 학기, 삼 학년 이 학기로 연결이 돼요. 이렇게 대수 파트와 기하 파트를 잘 복습했던 친구들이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면 배우는 수학이 바로 공통수학. 자, 그 중에서도 특히 공통수학 일이 있고 공통수학 이가 있는데, 이제 이 공수 일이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 배울 수학이고 공수 이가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 배울 수학이다. 그때 이 공수 일에서 배우는 단원들 중에 대부분의 메인은 바로 대수 파트다. 그러면 이 공수 일에서 배우는 이 대수 파트의 단원명들이 선생님이 강의 기획서에 올려놓은 계획서를 보면 선생님이 이렇게 일 강, 이 강, 삼 강 해놨는데 다항식의 연산부터 시작해서 요 대수 파트에 대한 강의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 학년 이 학기 때 배웠었던 내용이 여기에 이제 순열과 조합, 즉 경우의 수를 이용해서 경우의 수를 배우게 되는데, 요 경우의 수 단원이 공수 일에서 또 나오고 여기에 다항식의 연산부터 시작해서 부등식까지 우리가 대수를 배우게 된다. 물론 중학교 때 수학이 다시 반복적으로 등장을 하기도 하고 고등학교 때 좀 고유의 단원으로 나머지 정리라든가 조립제법이라든가 새로운 것들을 배우기도 한다. 그리고 새로 추가된 단원이 바로 행렬이라는 단원이다. 자, 그런데 선생님이 이 강의의 특징은 바로 뭐냐면 요렇게 다항식의 연산부터 해서 부등식까지 이 대수 파트를 하고 이 경우의 수를 하려면 중학교 수학이 튼튼하게 다져져야 돼. 이거는 약간 단독적인 단원이니까. 그래서 요러한 단원들을 함에 있어서 필요한 확실한 중등 수학에 대한 복습이 이루어질 수 있기 위한 강의. 그래서 고등 수학을 모른다 하더라도 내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배웠었던 이 단원들이 확실하게 돼야, 그래야 이 고등 수학을 이제 시작할 수 있다라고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초 개념을 확실하게 쌓고 수학을 저는 이제부터 정말 잘하고 싶어요, 이런 욕심이 드는 친구들은 이 각 단원에 해당하는 중등 수학을 복습해야 한다라는 거. 그래서 이 강좌만 들으면 그 복습이 자동으로 될 수 있도록 일단 목차는 공통수학 원에 대한 목차를 따라가지만 내용은 그 안에서 필요한 꼭 알아야 하는 중등 수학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이걸 언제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겠냐? 가장 적기는 내가 중학교 삼 학년 과정까지 모두 배운 친구, 중학교 삼 학년 과정까지 모두 끝난 다음, 그게 이번 여름방학이 될 수도 있고 겨울방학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방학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부족한 부분들을 좀 채워나갈 수 있고 복습을 할 수 있도록 중삼 과정까지 모두 끝난 친구가 듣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 그러면 어떻게 듣는 게 좋냐? 당연히 교안을 무조건 다운로드 받아야 돼.
자, 교안을 다운로드를 받고 나면 거기에 개념을 필기할 수 있는 선생님이 필기할 수 있는 공간을 하나 만들어 놨고 그 개념을 배우고 나면 그 개념을 적용할 수 있는 적용 문제를 하나씩 만들어 놨어. 그래서 개념을 먼저 듣고 필기하고 그리고 적용 문제를 혼자서 풀어보고 그리고 나서 다시 강의를 보면서 아, 요렇게 푸는구나 라는 것을 가지고 다시 한번 확인하고 요렇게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거. 강의 중간중간에 선생님이 깜키를 낼 거야. 그런데 이 깜키는 매월 당첨자를 선별을 해서 선생님이 선물을 좀 주고 있는데 꼭 선물이 목적이 아니라 내가 적극적으로 강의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선생님의 어, 이 깜키를 내는 목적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야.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강의에 참여해서 그냥 일방향적인 강의가 아니라 쌍방향적인 강의가 되도록. 쌍방향. 이거 뭐야? 선생님만 혼자서 그냥 카메라 너머에 너희들을 생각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너희들도 적극적으로 선생님이 정말 앞에서 너희들과 같이 수업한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쌍방향적인 수업이 될 수 있도록 깜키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우리 질문 게시판이나 수강 후기 게시판에 깜짝 퀴즈를 맞추면 매달 말에 선생님이 당첨자를 선별하고 있으니 공지사항을 통해서 당첨자는 확인을 했으면 좋겠어. 열심히 강의를 듣다 보면 깜키도 참여하게 되고 그러면 선생님하고 더 친해지면서 수학이 좋아지게 될 거야. 사실 선생님도 중학교 삼 학년 때 고등학교 수학을 좀 준비하면서 그때부터 수학이 좋아지기 시작했고 고등학교 올라가서 수학이 나의 자신감 그리고 내가 가장 자신 있는 과목이 되면서부터 아, 나는 이제 나중에 수학을 좀 가르치는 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 그리고 학생들이 내가 수학을 설명해주면 이해가 잘 된다고 하니까 점점 점점 더 수학을 재밌게 학습했었던 것 같아. 그래서 너희들도 이번 방학을 이용해서 내가 부족한 중등 수학을 확실하게 보강하면서 고등 수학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럼 선생님하고는 일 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